네, 발자입니다. 에스케이 구호스팩. 네, 배정 수량이 벌써 나왔죠. 네, 저는 삼만 이천 주 청약했고, 네, 균등은 십 점 이오였죠. 열 주, 열한 주고, 네, 육십사 주가 배정이 되면은 또는 육십오 주죠. 네. 네, 삼만 이천 주 신청에, 네, 어, 배정 수량 육십오 주네요. 네, 균등이 열 주인데, 네, 이십 몇 프로 확률을 한 주 더 배정이 됐네요. 네, 오십, 비례는 오십사 주, 총 합쳐서 육십오 주가 배정이 됐고, 네, 잔여 계좌는 네, 이십 주 신청해서 네, 열 주 배정됐네요. 운이 다 하지 않은 걸로 하지. <laughs> 네, 운이 계속 살아있네요. <laughs> 네, 한 주도 배정받은 거 보면은. 네, 상장일은 이십일 일이고요. 다음 주 금요, 금요일이죠. 네, 수요일이 센서뷰, 목요일이 와이랩, 네, 그리고 금요일이 에스케이스팩. 네, 이렇게 상장이고, 네, 뭐, 예전에도 한 이, 삼 년 전에 스팩이 이렇게 날아간 적이 있었는데, 그때는 전체 스팩이 다 한꺼번에 다 날아갔었죠. 네, 그런데 지금은 신규 상장 스팩만 날아가고 있고, 언제 다시 네, 안 날아가고 그냥 네, 이천백 원, 이백 원 이렇게 될 날이 분명히 오겠죠. 네, 하여튼 뭐 가면 좋은 거고, 네, 안 가면 어쩔 수 없고요. 네, 공모규모가 팔십억이니까 조금 기대가 되긴 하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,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